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2024년 한 해를 뒤돌아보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잔잔한 바다처럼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행복하게 보입니다. 하지만 바다 깊은 곳으로 들어가 보면 치열하게 생존 경쟁을 하는 온갖 고기들이 있는 것처럼 겉에서 볼 때는 행복하게 보이지만 마음속에는 근심이 있습니다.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는 슬픔도 있습니다. 한 걸음만 더 앞으로 나가면 되는데 애를 써도 문이 열리지 않아서 주저앉은 적도 있습니다. 말로는 어떻게 설명할 수 없는 고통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에 짓누르는 근심 가운데 있던 저와 여러분을 홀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슬퍼할 때 옆에 계시고 위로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열리지 않는 그 문 때문에 주저앉아 있을 때 손을 잡아주시며 일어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지 못할 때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찬송이 도무지 나오지 않을 때 찬송을 부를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들어도 깨닫지 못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누군가를 통해 위로를 받게 하셨고 힘을 얻게 하셔서 여기까지 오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알게 된 사람들은 가만히 있질 못합니다. 입을 열어 찬송을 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누군가에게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는 사람은 힘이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마음에 힘이 있는 사람입니다. 마음에 힘이 있기 때문에 잘못했을 때 미안합니다. 잘못했을 때 사과할 수 있는 겁니다. 그의 말을 반대로 하면 미안하다고 사과를 못하는 사람은 마음이 약한 겁니다. 자기의 잘못을 인정할 수도 없을 정도로 약하기 때문에 사과를 못하는 것이죠. 그리고 사과를 하면 내가 지는 것이라고 여기기 때문에 사과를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 감사는 어떤 사람이 할 수 있을까요? 감사는 하나님께서 하신 것들을 아는 사람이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말할 수 있습니다. 겸손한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내가 지금도 살아있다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난 주일 오후에 예산위원회 모임이 있었습니다. 2025년 그 예산을 세우기 위해서 먼저 한 일은 2024년을 결산하는 겁니다. 저희 교회는 12월부터 시작해서 11월에 끝이 납니다.
지금까지 했던 그 일들을 결산을 해야 2025년을 그 예산을 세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교회가 했던 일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들을 떠올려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드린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오히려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것들과 주신 것들을 알기 때문에 교회가 감사를 드릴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하신 것들과 주신 것들을 아는 사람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하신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말하지 못하는 걸까요? 똑같은 일을 경험했는데 어떤 사람은 감사하다고 말하고 어떤 사람은 감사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신경 쓰고 있는 사람은 감사를 못합니다. 다른 것에 신경 쓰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생각할 만한 마음의 여유가 없습니다. 신경 써야 할 것이 너무 많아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은혜들을 헤아려 볼 수가 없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복을 손가락으로 헤아려 볼 여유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도 깨닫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은혜를 주셨어도 자기가 받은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구원하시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도 역시 감사를 못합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는 당연히 내가 받아야 할 것이라고 여깁니다. 하나님부터 내가 당연히 받아야 할 권리, 마땅히 받아야 할 혜택이라고 여깁니다. 그래서 감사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자존심을 내세우는 사람도 감사할 수 없습니다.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면 내가 지는 것이라 여기기 때문에 미안하다고 말할 수 없는 것처럼 감사하다고 말하면 내가 상대방보다 낮은 자리에 있다라고 여깁니다. 자존심이 상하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한 일을 만났지만 감사하다고 말하지 못하는 겁니다. 오늘은 저와 여러분의 입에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말이 계속해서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한 주간만큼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말이 우리의 입버릇처럼 계속해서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의 처음은 이스라엘 백성의 탄식, 애통, 고통에서 구원해달라는 부르짖음으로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요셉의 형제, 요셉의 가족이라며 극진한 대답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노예가 되어 애굽 곳곳에서 진행되는 대규모 공사 현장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의 수가 늘어나는 것을 두려워했던 바로에 의해 태어나는 남자 아기들은 죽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울어야 했습니다. 그랬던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은 기뻐서 춤을 추며 흥얼거리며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하신 크고 놀란 일을 보면서 하나님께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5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기뻐서 불렀던 노래인데 1절과 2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함께 이 노래를 불렀는데 노래 내용은 감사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가 노래의 내용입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로 예배를 드린 겁니다. 시편 50편 23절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 히브리서 11장 4절이 우리에게 도움이 됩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가인과 아벨 두 사람이 하나님께 똑같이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고 아벨이 드린 제사는 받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벨이 드린 제사를 받으신 까닭은 그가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이 드린 제사를 받지 않은 까닭은 믿음이 없는 예배를 드렸기 때문입니다. 예배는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원하기만 하면 누구나 예배에 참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다 받으시는 것은 아닙니다. 누구든지 예배에 참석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드린 예배만 받으십니다. 가인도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예배를 드린 겁니다. 그런데 예배를 드리는 가인의 마음에 하나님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가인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인이 드린 제사, 가인이 드린 예배를 받지 않으신 겁니다. 시편 50편 23절에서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말씀하신 것도 같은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는 지난 시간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하나 둘 떠올려 보아야 합니다. 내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 내 길을 인도하신 하나님, 내 마음을 위로하신 하나님, 내게 힘을 주신 하나님을 떠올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떠올렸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 입술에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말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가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가 있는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셨습니까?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답답한 내 마음을 위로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 감사드리시기 바랍니다. 감사가 있는 예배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1절과 2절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지 네 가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제일 첫 번째는 감사는 미루지 않아야 한다는 겁니다. 1절을 보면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노래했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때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하신 일을 본 바로 그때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하신 일이 출애굽기 14장 26절부터 30절에 있습니다. 말씀이 좀 길지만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모세가 곧 손을 들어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의 벽이 되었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에 이스라엘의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마침내 애굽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애굽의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잡기 위해 쫓아오고 있습니다. 애굽의 군대에게 잡히지 않으려면 빨리 도망을 가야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가야 할 그 길을 홍해라는 바다가 막고 있습니다. 어디로도 갈 곳이 없습니다. 피할 곳도 없습니다. 조금 있으면 바로의 군대가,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 자손을 다 잡아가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바다를 가르시고 길을 만드셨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바다 사이로 난 길을 따라 건너편으로 갈 때까지 하나님께서 뒤에서 쫓아오고 있던 그 바로의 군대를, 애굽의 군대를 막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모두 바다를 건넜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잡기 위해 바다로 난 길을 따라 들어왔던 애굽의 군대는 바닷물에 빠져 다 죽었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 하나님께 노래를 불렀습니다. 찬송을 불렀습니다. 일 관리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우선순위를 잘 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하루는 24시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우선순위를 잘 정해야 합니다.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해도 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꼭 오늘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도에게도 먼저 해야 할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이른 아침에 잠자리에서 일어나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겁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견디고 이겨내고 하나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순간순간 하신 그 일들이 있다면 그 즉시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17장을 보면 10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며 예수님께 자신들의 병을 고쳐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들의 몸을 제사장에게 가서 보여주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10명의 나병 환자가 제사장에게 자신들의 몸을 보여주기 위해 갔습니다. 그런데 제사장에게 가기도 전에 그들의 병이 고쳐졌습니다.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했더니 그들의 병이 고쳐진 겁니다. 그중 한 사람이, 10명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다시 와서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를 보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나병을 고쳐주신 사람은 10명입니다. 그런데 한 사람만 예수님께 와서 감사를 드렸습니다. 하루가 다 끝나고 난 후에 드리는 감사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때 그때마다 감사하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사도행전 3장을 보면 날마다 성전에 들어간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어 구걸을 하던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사람이 또 자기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찬양을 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자 그의 발과 발목이 힘을 얻었습니다. 뛰어서서 걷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가 한 일을 성전에 들어가 교회에 들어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도행전 3장 8절과 9절입니다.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이 사람이 성전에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아마도 혼자만 들을 수 있는 아주, 아주 작은 소리로 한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너무 기뻐서 내가 걸을 수 있게 되었다는 그 기쁨을 주체하지 못해서 자신이 낼 수 있는 가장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송했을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기쁨이 너무 크기 때문에 큰 소리로 찬송한 겁니다. 감사는 미루면 안 됩니다. 감사를 미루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감사는 내용이 분명해야 한다는 겁니다. 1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애굽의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4절을 보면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셨고 최고의 지휘관들을 홍해에 잠기게 하셨다라고 했습니다. 7절에서는 주를 거스리는 자를 엎으셨다고 했고 8절에서는 파도가 언덕처럼 일어섰다고 했습니다. 10절에서는 바다가 애굽 군대를 덮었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감사는 내용이 분명해야 합니다. 왜 감사한지 그 이유와 내용이 있어야 합니다. 사무엘하 6장을 보면 마침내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이 같이 환호하며 나팔을 붑니다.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다윗은 그 앞에서 춤을 추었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오는 것을 보고 다윗은 너무 기뻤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생각하니 너무 기뻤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속에서 기쁨이 넘쳐서 춤을 추었던 겁니다.
이때 다윗의 모습은 왕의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의 모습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다윗의 아내 미갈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인데 백성들 앞에 춤을 추는 것이 싫었습니다. 그래서 집으로 돌아온 그 다윗을 비난합니다. 그때 다윗이 그의 아내 미갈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다윗에게는 춤을 춰야 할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나의 가정을 위해 하신 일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와 나의 가정에 베푸신 은혜가 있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와 나의 가정에게 하신 그 일 때문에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나의 가정에 베푸신 그 은혜 때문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감사는 하나님께 하는 겁니다. 1절을 다시 보면 모세와 이스라엘 온 백성이 찬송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6절에서도 주의 오른손이 권능을 나타냈다. 10절부터 18절을 보면 주께서 여호와께서 이 말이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하셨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가진 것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소원이 이루어진 것 하나님께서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는 반드시 내가 받은 것에 대한 감사여야 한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감사 이유를 다른 사람에게서 찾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길에서 구걸하는 사람을 보았습니다. 구걸하는 사람을 보고 부모가 어린 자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길거리에서 구걸하는 거지가 되지 않은 것을 감사해야 한다. 너는 저 사람과 같지 않아서 부모가 있고 좋은 환경 가운데 자라고 있으니 감사해야 한다. 부모가 어린 자녀에게 하는 말이 어떤가요? 틀린 말은 아니에요. 다 맞는 말입니다. 부모님이 계시고 좋은 환경을 가진 것 감사해야 합니다. 문제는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감사의 이유를 찾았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올라가 기도하는 바리새인과 세리 두 사람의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바리새인은 하나님께 자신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했던 그 일들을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하나님, 저 세리와 같지 않은 것을 감사합니다 말했습니다. 세리를 보았습니다. 그러자 아, 내가 하나님의 복을 받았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사는 저 세리보다 내가 더 낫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 세리와 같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했던 겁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감사하는 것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감사는 내가 받은 것에 대한 감사입니다. 내가 받은 것, 내가 받은 것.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감사도 좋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감사, 이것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십니다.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들을 다시 헤아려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래전에 어떤 분이 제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감사하면 감사할 일만 생깁니다. 맞는 말이죠. 감사하면 감사할 일만 생깁니다. 반대로 감사하지 않고 불평하고 원망하면 불평하고 원망할 일만 생깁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를 미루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하는 이유가 분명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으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한 주간 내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